샬롬, 하나님의 영광으로 1월 첫째 주 어린이와 함께하는 가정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음을 여는 아이스 브레이크는 축복하노라입니다. 돌아가면서 서로를 축복하는 시간입니다. 가족 안에 한 사람을 정합니다. 조용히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을 느낍니다. 하나님이 누구누구를 향해서 어떤 복의 말씀을 할 것인가? 자, 이제 돌아가면서 감동을 따라 그분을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주 날 구원했으니,
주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 드리리.
아멘. 주 내 죄 사했으니,
주 내 죄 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열정,
주를 향한
나의 열정,
나의 열정
멈출 수 없습니다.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할렐루야. 주 날 구원했으니,
주 날
어찌 잠잠하리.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 드리리.
주 내 죄 사했으니,
주 내 죄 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열정,
주를 향한
나의 열정
나의 열정
멈출 수 없습니다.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다시 한번 나 기쁨에 춤추리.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아멘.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할렐루야. 우리의 삶이 주님 안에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슬픔을 기쁨으로
비밀이 아냐, 동화도 아니야. 고래 뱃속 요나가 있었어. 3일 동안 하나 둘 셋. 성경에 있어 하나님의 말씀. 커다란 방주 노아가 만들고 큰 비가 왔어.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주와 함께해. 비밀이 아냐, 동화도 아니야. 고래 뱃속 요나가 있었어. 3일 동안 하나 둘 셋. 성경에 있어 하나님의 말씀. 커다란 방주 노아가 만들고 큰 비가 왔어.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주와 함께해.
큰 비가 내리면 저 하늘에 떠있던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없는 무지개, 하나님이 보여주신 약속의 이 시대, 우리 모두 다 같이 그 약속을 찬양해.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우리 매일매일 주와 함께해.
사랑하는 하나님, 2023년 첫 가정예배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것은 하나님께 주신 믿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2023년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다양한 경험을 하게 하소서. 오직 성경, 오직 믿음뿐이라는 사실을 깊이 아는 한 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24장 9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70인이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보니 그의 발 아래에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산에 올라 내게로 와서 거기 있으라. 네가 그들을 가르치도록 내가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네게 주리라.
모세가 그의 부하 여호수아와 함께 일어나 모세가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가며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기까지 기다리라. 아론과 훌이 너희와 함께 하리니 무릇 일이 있는 자는 그들에게로 나아갈지니라.
모세가 산에 오르매 구름이 산을 가리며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 산 위에 머무르고 구름이 엿새 동안 산을 가리더니 일곱째 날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니라. 산 위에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 자손의 눈에 맹렬한 불같이 보였고 모세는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산 위에 올랐으며 모세가 40일 40야를 산에 있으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택하신 것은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과 언약을 맺으신 후 하나님의 영광 안으로 이스라엘 대표들을 초청하셨어요. 모세와 아론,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70명이 하나님이 딛고 계신 것을 보았어요. 청옥을 깔아놓은 것 같고 맑은 것이 하늘 같았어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보좌를 하늘에 두시고 세상을 다스리고 계신 모습이에요. 우리는 공중의 권세 잡은 자 마귀에 대해서 알고 있어요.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 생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마귀는 공중의 권세를 잡고 자신의 권세를 사용하고 있어요. 마귀는 자신이 세상의 주인인 것처럼 날뛰고 있어요. 예수님 시험할 때 마귀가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여주면서 한 말이에요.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세상을 자신의 것이라고 주장하는 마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공중의 권세 잡은 자 마귀를 다스리고 계셔요. 아무리 마귀가 세상이 자기 것인 것처럼 날뛰어도 하나님의 손 아래에 있어요. 우리는 공중 권세 잡은 마귀와 영적 전쟁을 하는 존재들이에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우리가 마귀와 싸워서 이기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이에요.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사도 요한은 세상을 이기는 것이 당연하다고 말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에 의해 있는 존재고요. 하나님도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기 때문이에요. 믿음으로 이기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복종하면 하나님께서 싸우세요. 하나님께서 싸우실 때 우리는 이겨요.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과 만나는 곳은 광야의 호렙산이에요. 사람이 살 수 없는 땅, 살아갈 방법조차 없고 자랑할 것 없는 거친 광야에서 하나님 이스라엘 자손과 만나고 계셔요. 왜 이곳일까요? 바로 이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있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자손이 광야에 있기에 하나님께서 광야로 찾아오셨어요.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를 발견한 다윗이 고백해요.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하나님 백성 있는 곳에 왕이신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는 건 당연한 거예요. 마치 대한민국의 수도가 서울인 것처럼 하나님 나라의 수도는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 곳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의 중심이에요. 하나님을 만나려면 하나님의 백성을 찾아와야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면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 곳에 가야 해요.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제사장 나라예요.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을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셨어요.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또한 온 세상을 다스리신 하나님을 이스라엘 자손이 볼 때 맹렬한 불같이 보였어요. 가나안까지 가는 길, 가나안을 정복해야 되는 앞으로 여정에 가장 필요한 것은 강력한 힘이에요. 그들에게 필요한 힘인 능력으로 역사하는 분 하나님임을 보여주고 계셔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나를 만나기 위해 오시고 나를 통해 세상은 하나님을 알게 되어요. 나는 제사장이요 하나님의 나라예요. 우리는 이것을 늘 기억해야 해요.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서로 나누시기 바랍니다. 부모님의 안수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부모님들은 어린이를 안아주시고 어린이 머리 위에 손을 얹고 축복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믿음을 선물로 주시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을 응원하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 믿음으로 승리한 영적 싸움을 하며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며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2023년 안에 더 풍성한 믿음의 세계로 인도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사랑의 나눔 시간입니다. 허그하시며 축복의 말을 나누시기 바랍니다.